안녕하세요. 케이엠에스아이피 티비 시청자 여러분. 가을비가 오는 날, 창넓은 찻집에 앉아서 조용히 넓은 하늘, 비 오는 하늘을 보면서 커피라도 한 잔 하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크한 음악도 좀 이렇게 좀 쭉 깔리고, 또 음악 속에 또 우리 색소폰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음악을 또 크하게 들으면서 우리 아메리카노보다는 옛날 그 양촌리 커피? 네, 그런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그렇게 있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또 파전도 괜찮은데요. 오늘은 또 이 방송 특성상 파전은 다음 기회로 <laughs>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을 남자, 가을과 어울리는 가을 남자, 또 탤런트 겸 엠씨, 또 재주도 또 무지하게 많다고 해요. 오늘 이 시간 안에 우리 그 재주를 다 볼 수 있을지 그것도 참 미지수인데요. 그래도 최대한 제가 조금이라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나오신 분은요, 최정식 님입니다.
네.
오늘 데이트 저만 하는데요.
<laughs>
<laughs> 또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 무척 기대되는 시간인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네. 지난달에 정말 너무 더웠는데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를 보시고 더위를 확 풀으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탤런트 최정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더위를 최정식님 보면서 조금 더 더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또 체중도 덥게 생겼잖아요.
체중도 그렇지만 또 우리 너무 열심히 집중을 해서 또 이렇게 또 듣다 보면 또 갑자기 <laughs> 더위도 또 막 하고 너무 또 감동을 해서 아, 어떻게 저런 게 또 나올 수가 있지?
네. 네네. <laughs>
네. 제가 아까 또 리허설 할 때 또 잠깐 뵀잖아요.
네네네네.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어, 어느 정도로 놀랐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아, 우리 이거 엠씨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 그 정도였어요.
너무 놀라셔갖고 눈이 커지셨네, 보니까.
네.
네. 아, 갑자기.
갑자기. 아니, 어떻게 저런 분이 계시지?
자.
어? 제가 또 티비나 이런 데서는 가끔 뵀었잖아요.
네네네.
뵈도 이렇게 또 많은 재주를 가지고 계신 줄은 저는 정말 몰랐어요. <laughs> 너무 우리 뭐부터 갈까요? 우리 그 뭐부터?
제가 그 성대모사로 이, 인사를 드리죠, 뭐.
네. 제가 성대묘사가 생각이 갑자기 안 나가지고.
아, 그랬어요. 예, 예.
<laughs> 네, 우리 성대묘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주현 씨, 예, 여러분들이 많이 존경을 하시죠.
네. 네.
그분이 이제 이 방송을 시청하시면 이런 인사를 합니다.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네.
최정식입니다. 근데 주현 씨는 벌써, 벌써 이제 벌써 한숨부터 시작합니다.
아, 자식아, 내가 자식아 방송을 얼마나 했냐 자식아. 그래도 자식아 케이비에스 아이피티비 어, 시청률 높더라 이 자식아. 그래서 나도 한번 나가고 싶어 자식아. 너만 나가니 자식아. 이렇게 인사를 하거든요. <laughs> 야야, 강의도 나네.
네, 강유경이 또 나왔다, 찌아샤. 아, 이거 저는 맛이 안 나는데요.
그래요?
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똑같지?
연습을 많이 해야죠. 피나는 노력.
그죠?
네.
그 또 한 분, 다른 분 또 한 분.
그, 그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요즘 도시어부라고 거기서 또 이덕화 선배님께서 아주 뭐 그분은 사극하고 일반 그 톤하고 거의 목소리가 똑같으세요.
네. 네. 네.
도시어부에서 낚시를 낚고도 저희 같으면 야, 야, 망둥이 잡았다, 잡았다 이랬는데 이 형님은 잡아도 한 일 초 있다가 아니 잡은 게 망둥어밖에 안 되니, 아니 망둥어 말고 붕어 어디 갔니, 아니 이럴 수가 있니, 난정아 빨리 잡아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음, 네, 네. 음, 약간 성격이 좀 느릿, 느릿하시구나.
<laughs> 예예예. 예. 느리, 느릿느릿하시면서도 무게가 좀 있죠. 예, 예, 예.
네, 아니 저는 티비만 볼 때는 그 이덕화 선배님 막 성격이 굉장히 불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생각밖에 굉장히 자상하시고 눈물도 많으시고, 예, 그래서 저하고 굉장히 사적으로도 친하고요.
음, 네, 네, 네.
또 제가 대본 연습할 때 가서 한번 해드리고 이래요. 예.
음, 아, 그럼 최정식 님도 눈물이 많으세요?
또 약주를 좋아하시니까. 예. 저는 눈물은 많은데 이제 많이는 안 흘리고 펑펑 울죠.
네.
그냥 이렇게 보니까.
네. 알고 보면 여린 남자?
<laughs> 예, 여린 남자.
어, 눈물 많은 남자?
여리고 연약하고.
네. 어, 우리 뭐 가을 남자가 좋으세요? 봄의 남자가 좋으세요?
저는 그냥 뭐 여름 겨울이 싫고요.
네.
전천후로 그냥 시원한 그냥 가을이나, 예, 지금 지금 너무 작년에 너무 더워서 진짜 고생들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런 계절이 앞으로는 오지 않도록 서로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정말 너무 고생.
어, 네. 네. 음.
유경 씨도 이렇게 그냥 고생하셨잖아요, 그죠?
저 이렇게 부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게 더워서 부른 게 아니라 제가 볼 때 이제 생수를 많이 드셔가지고 <laughs> 저도 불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 오늘 부은 사람끼리 <laughs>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 방송이 좀 넉, 넉넉, 이 카메라 넉넉하지 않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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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차죠.
네, 뭐 둘 다 넉넉하니까 꽉 찬 것 같습니다. <laughs> 시청자 여러분, 꽉 찬 카메라 어떻습니까?
예.
괜찮으시죠? 네, 괜찮은 걸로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까 그 빗으로 우리 그 색소폰 연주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 저는 듣는 것도 처음이고 보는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어? 리허설을 하는데 무슨 빛 같은 거를 갖고 딱 서서 어? 아니 색소폰은 어디 가고 빗으로 저기 가서 서 계시지?
예.
그랬는데 의외의 또 모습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그게 이제 본래는 원래 테너 색소폰을 이렇게 연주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되지, 처음에 초보자들은 그 소리가 안 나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엘토 색소폰이라고 색소폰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이름을 따서 큰 거는 바리톤 색소폰, 그다음에 테너 색소폰, 엘토 색소폰, 소프라노 색소폰인데 그거를 불 줄 알아야 비스도 그 색소폰을 불 줄 알아야 그 소리가 나는 거지.
네네네. 음, 네. 음, 음, 음.
이렇게 초보자들은 절대 소리 안. 저도 한 십육 년 고생했어요. 부느라고.
아, 그 십육 년 동안 연습을 하신 거세요?
네, 그렇죠. 연습 많이.
어, 지금 그거 갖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기실에다 제가 깜빡 잊고 놓고 왔는데, 네네.
아, 그랬어요? 여기서 잠깐 들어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이따가 우리 또 이게 방송, 예, 끝나고 연주하실 때 우리 들어봐야겠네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네. 그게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 혼자만의 독보적인 그 재주시잖아요. 그 어디 뭐 이렇게 방송 같은데 우리 물론 케이엠에스 방송도 하시지만 다른 방송에서 가셔도 그런 재주를 좀 마음껏 좀 이렇게 뽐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네. 그게 제가 전 세계에 저 하나밖에 없는데, 아직 거기에 이제 기네스북에는 오르진 않았어요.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제가 가는 길을 몰라갖고 전화번호를 몰라서 했는데, 제가 이제 토크쇼도 나가서 이걸 보여드렸긴 하지만, 자기 그 원래 색소폰 연주하신 몇십 년 하신 분도 이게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비결을 제가 가르쳐 드리면, 그 이 빗이 제가 요게 이제 십 년을 넘게 부른 빗인데, 원래는 이제 컸었어요.
음. 네. 네. 아, 네.
이제 하도 불다 보니까 닳아가지고, 예, 부러진 거죠.
아, 부러졌네요?
연주를 <laughs> 오래 하다 보니까.
네. 아니, 저는 입이 요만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빗도 입 따라서 그만큼 길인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부러진 거였군요.
그런데 네. 예, 부러진 게 이제 왜냐면 이제 여름에 불다 보면 너무 뜨거워서 떨어져 나가고, 겨울 되면 너무 추워서 떨어져 나가다 보니까 십 년 이후 강산이 변하는데 십 년 만에 이렇게 비참한 빗이 됐습니다.
너무 연습을 열심히 하셔서. <laughs> 그럴 수도 있겠어요. 네, 네, 네.
이게.
아, 그럼 이 이 빛 아니고 다른 빛으로도 연주가 가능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이 다른 빛, 모든 빛은 다 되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원인은 뭐냐면, 가지고 계신 이제 무슨 이렇게 이제 경향 레스토랑 가셔서 계산서 용지예요.
<laughs> 네. 네.
그걸 가지고 이걸 덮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색소폰 그 리드 같이 이렇게 결을 내주시고 나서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데, 원인을 모르면 가-, 알면 간단한데 이걸 모르는 사람이 붑니다.
네. 아, 네. 네. 음. 안 불리죠.
이거, 이거 십 년 가도 못 불어요.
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도레미파솔라시도 목으로 하는 거죠. 목 노래하듯이.
아, 아. 그럼 색소폰은 정말 달인이세요?
원인은 네. 색소폰도 한 이십 년 불었죠. 테너 색소폰 이십 년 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기본적인 거 가르쳐드리면 산토끼를 부른다 그러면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이거를 색소폰 연주하듯이
와, 그러시구나. 음. 네네. 와. <gasps> 어. 어우, 네, 제가 눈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부르시면서 눈도 이렇게 같이 크게 뜨시면 더 좋아요. 그냥 보통 색소폰 연주자들은 눈을 감고 하잖아요.
네.
근데 감지 말고 노래 곡목 따라서 다르게 이런데 팝송 같은 거 만약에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감상해 줬듯이 눈을 감
네. 어. 네, 네, 네. 네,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분위기가. 아, 그래서 이게 아주 전 세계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아우, 정말 대단하세요.
네.
아우.
가르쳐 드릴게요. 언제든지 오시면 시청자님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비결도 가르쳐 드리고 무료로, 그것도 무료.
네. 네. 네, 네.
제가 비록 뭐 십육 년을 개발해서 갖고 있지만 하나도 없이 그냥 무료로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시는데 단 가실 적에 그냥 껌이나 한 통 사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laughs> 네, 네, 껌밖에 원하시는 게 없다고 하십니다.
네. 아, 네. 네.
네, 우리 저기 방청객 여러분, 이럴 땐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와우. 네, 네. 다 막 넋을 잃고 쳐다보고만 계셔.
<laughs> 네.
<laughs> 네, 그럼요. 우리 오늘은 어떤 걸로 준비해 갖고 오셨어요?
저는 이제 그 머리 빗는 빛 색소폰으로 나훈아 씨의 사랑이라는 곡하고 또 이제 외국 팝송으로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래서 두 곡을 하는데 나훈아 씨의 주특기는 왼손 들면 짝사고 오른손 들면 짝꿍이고 양손 다 들어보면 작사 작곡 가자, 이걸 보여드리려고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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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나 같은 죄인 같은 그런 해서 두 곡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제 인사를 끝으로 하는 모습을 한번 전해드리는데 날씨가 너무 더웠잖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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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더운 날씨에 고생들 하셨다고 대통령께서 육십 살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는 힘이 좋으셨는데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버려요 그러시는데 좀 많이 편찮으셨을 때 눈을 좀 이렇게 지그시 감으시고 예, 사랑하고 예, 존경하는 예, 국민 여러분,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네.
예, 지난달에 너무너무나 더워서 예, 대구박에서도 땀이 나고 예, 너무나 힘들었던 세월인데 앞으로 예, 강유경 씨의 토크쇼가 예, 살아있는 한 예, 경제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여러분 예, 뒤늦게나마 예, 정말 앞으로도 저 건강하시고 예, 잘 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최정식님, 저희 한 시간 내내 여기서 같이 있어도 굉장히 즐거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은 시간상 우리 또 나훈아 선생님의 사랑, 또 어메이징, 네, 그레이스 두 곡을 우리 들어볼 거예요.
네. 그레이스.
그리고 우리 방송에서 최정식 또 탤런트님 또 만나시면 또 감사하게 인사 한 말씀 하시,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이게 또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또 평가를 또 내려야 되는데, 평가라고 하기에는 정말 훌륭한 연주세요. 자, 우리 연주 한번 들어보고 올까요?
네.
네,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